은솔 and 예솔의 등산 이야기. 선솔 어린이 오늘 산에 가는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힘들지 않을까요?
힘들 것 같아요.
잘할 수 있어요?
네.
알았어요. 서예솔 어린이 산에 가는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 <laughs>
왜 겁나 무섭지 않아요? 힘들고?
아니요.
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.
1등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.
네, 알았어요.
<laughs>
이제 자, 출발해 볼까요?
네.
출발! 선솔 어린이 출발! 화이팅! 은솔 and 예솔 TV. 야, 이제 연대봉 200m 남았어요. 선솔 어린이 잘 갈 수 있겠어요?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. 예? 선솔 어린이 못 갈 것 같아요? 서예솔 어린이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.
언니는 너무 힘들어하는데 화이팅 해줘야죠, 같이.
화이팅!
예, 자, 엄마 손, 코 풀고 엄마도 화이팅! 선솔도 화이팅! 선솔도 화이팅! 자, 서예솔도 화이팅!
화이팅!
예솔부터 출발! 물 먹고 출발이 따라오세요. 아빠가 엄마는 먼저 올라가, 아빠는 먼저 갑니다. 화이팅! 솔 and 예솔 TV. 드디어 연대봉 정상에 도착했어요. 정상에 도착해서 사진을 찍고, 이제 김밥 먹는 재미가 어때요? 선솔 어린이 김밥 먹는 재미가 어때요?
맛있어요.
김밥, 우와, 맛있어요. 올라오기 힘들었죠? 근데 올라오는 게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아요.
좋아요. 소예솔 어린이 김밥 먹는 재미가 어때요?
재밌어요.
꿀맛이에요?
네.
김밥 한번 줘보세요. 김밥 한번 봅시다. 와, 큰 김밥, 돈가스 김밥이네요. 맛있게 먹고 우리 열심히 내려가 봐요. 알았죠?
네.
바이바이. 은솔 and 예솔 TV. 오늘 연대봉 정상에 갔다 왔어요. 선솔 어린이 연대봉 정상 갔다 온 기분이 어때요?
힘들었어요.
근데 재밌는 점도 있었어요.
네.
뭐가 재밌었죠?
저기 왔을 때 아이스크림도 먹고 라면도 먹고 김밥도 먹었어요.
먹는 게 좋았어요.
<laughs>
그리고 뭐가 보였어요?
바다.
바다. 또 뭐가 보였어요? 거가대교도 보였죠.
돌.
와, 그리고 서예솔 어린이 힘들었어요?
네.
어떻게, 뭐가 힘들었어요?
올라가는 게 힘들었어요.
아이스크림 두 개 먹는 기분이 좋았어요, 안 좋았어요?
좋았어요.
또 다음에 또 올 거예요?
먹을 거예요.
다음에 또 올 거예요?
아니요.
왜요? 다음에는 천자봉 가는 거예요. 알았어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예솔이 바이바이. 이거 보고 안 해요. 바이바이. 둘 다 바이바이. 화이팅!
야.